버터를 이렇게 소분해서 쓴다고? 요즘은 버터가 집집마다 필수품이 됐죠. 하지만 한 번에 다 쓰는 경우는 드물고 냉장고에 넣고 조금씩 잘라 쓰는 버터, 생각보다 쉽게 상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하게 먹으려고 산 버터, 어떻게 하면 위생적이고 더 쉽게 보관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유튜브에 소개된 다양한 버터 소분 방법 중에서 가장 실용적인 세 가지 방법을 이 영상 하나에 담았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버터 소분은 정말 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진짜 핵꿀팁이 나가니까요. 꼭 보세요. 버터 소분 끝판 영상 시작할게요. 첫 번째 방법은 가장 많이 알려진 기본 방법인데요. 바로 종이 호일을 사용해서 버터를 나누는 방식입니다. 우선 버터보다 약간 넉넉하게 종이 호일을 잘라주세요. 그 다음 종이 호일을 칼 사이에 끼운 상태로 버터를 잘라줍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버터를 자르고 마지막에 호일도 같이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잘라진 종이 호일이 버터의 양쪽에 붙으면서 깔끔하게 소분이 가능해요. 이렇게 나눠진 버터 조각은 냉동이나 냉장실에 넣어두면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해요. 다만 아쉬운 점은 종이 호일을 딱 맞는 크기로 자르는 게 생각보다 번거롭고 은근히 종이 호일도 많이 쓴다는 거예요. 아깝잖아요. 그럴 때 유용한 게 바로 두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종이 호일 없이도 깔끔하게 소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앵커 버터를 소분해 볼 건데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상온에서 해동한 버터를 반으로 자르고 한 번씩 더 잘라서 4등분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10등분을 하면 버터가 10에서 15g 정도로 소분이 되는데요. 잘 잘라진 버터를 지퍼백에 한 조각씩 붙지 않게 가지런히 담아줍니다. 지퍼백을 밀봉한 후에 냉동실에서 하루 정도 버터를 얼려주세요. 잘 냉동된 버터를 꺼내서 흔들어주면 이때 진짜 쾌감이 끝내줍니다. 이렇게 하면 서로 붙지 않고 위생적이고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잘라서 바로 용기에 담으면 버터끼리 달라붙고, 안 붙게 자르려면 냉장 상태의 버터를 바로 잘라야 되는데 손이 조금 아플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법이 손도 덜 아프고 가장 좋더라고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두 가지 방법 다 정말 편하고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 방법만 알아도 일반 가정이나 홈베이킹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데, 버터에 진심이신 분들이나 전문적으로 베이킹을 하시는 분들은 또 무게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버터의 정량이 중요한 베이킹 레시피에서는 1g의 차이도 맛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불규칙하게 자른 버터는 다시 계량해서 잘라야 되고 베이킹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바로 공방툴 버터 소분틀입니다. 이 제품은 10g, 15g 단위로 정확하게 자를 수 있고 앵커버터, 엘렌비르, 프레지덩, 이즈니 등 브랜드별로 딱 맞는 기성 제품을 바로 구입하실 수 있어요. 심지어 한 개도 주문 제작 가능하다고 하니까 나만의 버터 소분틀을 만드는 것도 가능하겠죠? 사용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버터 위에 버터 소분틀을 올리고 위판을 꾹 눌러주기만 하면 한 번에 무게가 딱 맞게 버터가 잘립니다. 특히 베이킹할 때 매번 자르고 무게 재던 번거로움을 한 번에 해결해 줬어요. 여기까지가 버터 소분틀을 개발했던 제 생각이었는데 저도 몰랐던 버터 소분틀에 꿀팁이 있었어요.
베이킹 인플루언서 해다다님께서 소개해주신 방법인데 저도 이거 보고 진짜 소름 돋더라고요. 이 방법을 사용하면 도마에도 손에도 버터 하나 안 묻히고 쉽게 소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버터 포장지를 다 벗기지 말고 그대로 도마 위에 올려주세요. 버터 위에 버터 소분틀을 올리고 그 위에 파운드 틀을 얹어줍니다. 이제 그 파운드 틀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포장지를 꾹꾹 눌러주면 끝! 진짜 이 방법 해보시면 왜 꿀팁인지 바로 아실 거예요. 소분이 끝난 파운드 틀 위에 랩 씌워서 냉장, 냉동 보관하고 필요할 때마다 꺼냈으면 진짜 여러분 버터의 신세계가 펼쳐지실 겁니다. 냉동시켰더니 하나도 안 붙고 이렇게 꺼내 쓰기 쉽게 보관되는 거 보이시죠? 자, 지금까지 버터를 쉽고 깔끔하게 소분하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버터는 소분만 잘해놔도 베이킹할 때 계량 스트레스 하나 없이 할 수 있고 진짜 삶의 질이 달라지실 거예요. 버터 소분틀의 자세한 사용 방법이나 구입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